오늘이 화이트보드를 사용할 마지막 날입니다. 실사출력 업계 최초의 OS, 프린트OS를 소개합니다. 프린트OS, 프로덕션허브, 프린터뿐만 아닌 팀과 회사에 도움이 됩니다. 주문부터 배송까지 전 과정을 지원합니다. 사용하기 편한 인터페이스, 하나의 플랫폼을 통한 모든 주문 관리, 라텍스 프린터 지원 프로그램입니다. 시각적인 주문 관리를 통한 업무 효율, 정지, 재주문, 작업 재개, 주문 관리와 원격 출력 솔루션을 모두 통합한 세계 최초의 프로그램 프린트OS 프로덕션허브. 지금 시작하면 생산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